유형 15, 페이지 120쪽 801번 해볼게요. 지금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요 구간에 있는 fx 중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 이제 너네 만약 문제에서 극대극소가 나오면 미분해서 그래프 개형을 파악해서 도함수가 0이 되는 값을 구해가지고 극대극소 구하면 되는데, 최대 최소는 극대극소랑 좀 다르죠. 그냥 그 구간에서 제일 위에 있는 거, y값이 제일 위에 있는 게 최대, 제일 아래에 있는 게 최소잖아. 그래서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은 이 네 가지 중에 한 개가 반드시 최대 최소거든. 구간의 양끝값, 극대값, 극소값 이렇게 네 군데 함수값을 구해. 그 중에 제일 큰 게 최대, 그 중에 제일 작은 게 최소야. 이제 이거 이제 풀어보시면요. 쌤은 이 식을 GT라고 할게. 자, 그러면은 fx는 자, 적분하셔서 g라고 하고 여기다가 x 플러스 1 대입하고 gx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미분하시면 f prime x는 요거 소문자 g에다가 x 플러스 1 대입하고 빼기 gx가 되죠. 그래서 g라는 식에다가 x 플러스 1 대입하는데 얘가 이제 g라는 식이잖아. 그래서 f prime x는 여기다 대입한다. x 플러스 1에 세제곱 빼기 x 플러스 1 빼기 여기 그냥 gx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x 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 이거 전개하시면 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x 세제곱에 플러스 x, 네, 이렇게 되고요. 자, 지워질 거 지워지는 거 보면 여기도 없어지고 여기도 없어져서 얘가 뭐가 되냐면 3x제곱 플러스 3x가 나오겠죠. 이것도 인수분해까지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지. 그래서 저 fx는 0이랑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을 갖겠죠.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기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이 <laughs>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이제 0이라고 하면은 최고차항 양수니까 네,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될 건데, 네, 그래프 그러면은 얘가 이제 도함수의 개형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fx 그래프 개형은 마이너스 1까지 양수니까 증가하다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 음수니까 감소하고 0에서 다시 양수되니까 네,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가 지금 우리가 최대 최소를 찾아야 되는 fx 그래프가 될 텐데, 문제에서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래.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라고 했으니까 자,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여기가 0이잖아. 그거 1이면 대충 이 정도 되겠지? 자, x는 1이야. 자, 요 사이에서 제일 위에 있는 거, 함수값 제일 위에 있는 게 최대, 이 중에서 제일 밑에 있는 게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딱 보면 알겠지만, <laughs> 네, 최소값은 F0에서 나오겠지. 그러나 최대값은 여기랑 여기 다시 해봐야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F-1과 F0과 F1. 자, 이 세 개 중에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가 될 건데, 네, 아주 쉽죠? 여기서 네, 이거 적분해가지고 마이너스 1, 0, 1 요거 대입하면 되는데, 적분했다 치자. C가 생길 거야. 그 C를 알 수 있는 값이 하나도 없어. 정보가 없어. 만약에 여기가 숫자였으면 쌤이 맨날 하라는 거 있잖아. 여기다 그 숫자 대입해가지고 뭐 F 뭐를 좀 알 수 있을 텐데 숫자가 아니잖아. 숫자가 아니어가지고 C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C를 못 구하니까 이 구체적인 값을 알 수가 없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생각해봐봐. 너네가 지금 이 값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뜻이야? F에다가 x-1 대입하는 거고, 자, 이거는 x 함수에다가 0 대입하는 거고, f라는 함수에 x에다가 1 대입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c를 구할 수 없으니까 이 문제에서 제시된 요거 있지, 요거. 여기 이게 얘가 fx라잖아. 그래서 저기 x에다가 문제에서 제시된 식에다가 그 x에 마이너스 1이랑 0이랑 1을 대입해 보는 거야. 그래서 자, f 마이너스 1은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한다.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자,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은 저기다 마이너스 1 들어가면은 0 되고요. 밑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1 들어가고, 네, t 세제곱 마이너스 t dt 이렇게 될 거지. 이거 이제 계산하면 되죠. 그럼 이거 적분하시면 4분의 1 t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t 제곱, 여기서 0 마이너스 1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또 만약에 f0은 어떤 의미야? 여기다 이제 0, 0 넣어보세요. 0이랑 1이죠. 그리고 t 세제곱 마이너스 t dt 이렇게 될 거니까 얘는 4분의 1 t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t 제곱에 0, 1 요거 대입하는 거지. 그 다음에 f1은 여기다가 1 넣어볼까? 1 넣어보면 여기 1, 2에 t 세제곱 마이너스 t의 dt는 똑같이 4분의 1 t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t 제곱에 1, 2 이제 요거 이렇게 대입해. 니네 이거 이제 대입해가지고 숫자만 계산하면 돼. 숫자만 계산하면 되는데 이제 쌤이 이제 계산을 해왔어요. 이거 f-1은 0 넣고 마이너스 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해서 이거의 값은 네, 4분의 1이에요. 그리고 이제 0 들어가면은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여기다가 2 넣고 빼기 1 하게 되면 얘는 4분의 9가 돼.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최소값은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최대값은 4분의 9가 돼. 문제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4분의 9 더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셔서 네, 이거 4분의 8이고요. 약분하시면 네, 답은 2가 나와요. 다음은 802번 해볼게요. X랑 0에서 x-t가 있고 ft, dt가 있고, 근데 그게 요렇게 쌤이 전에도 말했지만 integral 밑끝자리 x가 있고 다항식으로서 x-t가 있으면 아, 미분 두 번 해야 되는구나 뭐 이런 생각도 나와야 되고, 아, 이거 분배해야겠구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어야 되거든. 유명한 꼴이야. 그러니까 좀 알고 있어줘. 그래서 요거 x 0 하시고 이제 분배한다. 이렇게 분배하면 x ft dt가 되고요. 여기 빼기 있고 여기 x 0 있고 t ft dt 이렇게 있고 얘 4분의 3 x 4제곱 마이너스 x 제곱이죠. 자, 근데 t에 관한 적분 p 적분 함수인데 요 x 그럼 상수 취급해야지. 이거 t에 관한 거니까 나오면 자, x x 0에 ft dt 이렇게 되고 빼기 네, 여기 x 0이고 여기는 같은 문자니까 얘 그냥 써줘야지. 이렇게 ft dt는 4분의 3 x 4제곱 마이너스 x 제곱이죠. 이제 여기서 뭐 해야 돼? 여기 integral 좀 없애고 싶으면 네, 여기서 미분해야죠. 근데 이거는 이제 곱의 미분으로 들어가야 되지. 얘 미분하고 얘 그냥 쓰고 얘 그냥 쓰고 얘 미분하고. 자, 얘 x 미분하면 1이야. 그러니까 요것만 쓸게. 요거 그대로 적고 ft, dt 이렇게 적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 그냥 쓰고 요거 미분하고 요거 미분하면은 fx로 나온다고 얘기했죠. 네. 여러 번 얘기했으니까 생략할게. 그리고 요것도 미분하면 그대로 나오면서 요것도 들어가야 되니까 x, fx가 되고, 그리고 요거 좀 미분하면은 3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네, 이렇게 되죠. 하고 나서 보니까 얘랑 얘랑 없어져서 지금 얘가 얘라는 식만 남지. 자, 그럼 이거 또 이제 미분할까? 또 미분하게 되면 여기서 또 미분하세요. 아직 integral이 있으니까. 자, 그럼 여기는 fx가 되죠. 미분하면서 여기 들어가서 나오니까 는 요거 미분하시면 9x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지. 문제에서는 fx의 최소값, 이거의 최소값 구하래. 자, 너네가 이거 최소값 구하라고 또 요거 미분해가지고 하고 앉아있으면 바보야. 왜 그러냐면 얘 3차 이상의 그래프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가지고 미분해가지고 그래프 개형을 그리지만 이거 2차식이잖아. 우리 2차식은 진짜 중학교 때 배웠죠. 2차식 어떻게 그리는지는. 이거 꼭지점의 좌표는 0, 마이너스 2고요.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니까 네, 이렇게 되죠. 너무 어려운 것만 하다가 갑자기 너무 쉬운 거 나와가지고 그래프를 못 그리고 있으면 안 돼. 이거 꼭지점의 좌표 0, 마이너스 2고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야. 자, 그럼 이 fx가 가질 수 있는 얘들아 최소값은 뭐가 되겠어? 여기 가질 수 있는 최소값. 네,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 따라서 이거의 답은 마이너스 2예요. 이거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다고 막 f prime x 가지고 미분하고 앉아있으면 뭐다? 바보예요. 알겠죠? <laughs> 네, 다음은 803번 해볼게요. 자, 이제 얘가 y는 fx의 그래프래. 여기가 이제 y는 fx의 그래프인데 이런 그래프를 가진 fx를 x 플러스 1이랑 x 윗끝 아래끝에 두고 적분했더니 그게 지금 gx라는 얘기죠. 그래서 gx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거 적분해. 자, f x 플러스 1 빼기 fx, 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다시 또 미분하시면 g prime x는 f x 플러스 1 빼기 fx, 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소문자 f라는 식에다가 x 플러스 1 대입하고 또 x 대입한 거 이제 빼야 되니까 우리는 이 fx에 관한 식이 나와줘야 되거든. 자, 요거 1, 2랑 4니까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4 한 다음에 최고차항 뭔지 모르니까 a라고 하시고 a는 0보다 크죠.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니까. 자, 그러면 요거 a 쓰시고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가 되고 얘는 ax의 제곱 마이너스 5ax 플러스 4a 뭐 이렇게 되겠지. 여기다 이제 대입하고 나서 a 곱해도 되는데 쌤은 그냥 다 전개한 다음에 여기다 이제 집어넣을게. 자, 그럼 g prime x는 요 fx에다가 네, x 플러스 1 대입하고 x 대입할게요. 자, 그러면은 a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5a x 플러스 1 플러스 4a에서 빼기, 얘가 그냥 그대로 그냥 빼지. 자, 빼기니까 내려오면서 부호 다 바꿔서 그냥 이렇게 쓸게요. 이 정도 할 수 있죠? 네, 이제 했다고 치자. <laughs> 그러면 여기 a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5ax 마이너스 5a 플러스 4a 마이너스 ax의 제곱 플러스 5ax 마이너스 4a. 자, 그럼 얘는 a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 자, 요거 마이너스 5ax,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5a, 그 다음에 플러스 4a, 그 밑에 마이너스 ax의 제곱 플러스 5ax 그다음에 마이너스 4a. 지금 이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쌤이 그냥 세로 세모로 쭈르륵 쓴 거야. 자, 이거 없어지고요. 그다음에 여기 없어지고요. 또 여기도 없어지지. 그래서 결국 뭐가 남아? 자, 살아남은 것만 쭉 쓰자면 2ax 마이너스 4a, 이제 요것만 남죠. 그래서 뭘 알 수 있냐면 얘가 지금 g prime x다. 자, g prime x가 2ax 마이너스 4a 이렇다는 얘기지. 요거 2a로 묶을까? 자, 2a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가 되잖아. 자, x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자, 저 g prime x는 1차식이잖니. 1차식이면 g prime x가 1차식이야. 그러면 gx는 무슨 식이겠어? 2차식이겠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2차식인데 a가 우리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 2를 지나면서 이제 이렇게 된 얘가 g prime x야. 그러니까 우리 g를 도함수로 그려보자면 얘가 g의 도함수니까 2까지는 감소하다가 2에서 이렇게 증가하는 이런 식이 되겠지. 따라서 원래 얘가 이제 gx야. G함수는 x가 몇일 때 최소값을 갖겠어? 네, 당연히 g가 2일 때 최소값을 갖겠죠. 그래서 답은 G2, 2번이 되시겠습니다.